주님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나이다.
주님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나이다. 주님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나이다. 주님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나이다. 주님의 자비를 영원히 노래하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곱째 날, 오늘은 특별히 내 자비를 공경하고 찬양하는 영혼들을 내게 인도하여라. 그리고 그들을 나의 자비에 잠기게 하여라. 그들은 나의 수난을 대단히 애통해하며 나의 마음 아주 깊은 곳까지 들어왔다. 그들은 나의 동정심 많은 성심의 모상들이다. 그들은 저 세상에서 특별한 빛으로 밝게 빛날 것이다. 그들은 아무도 지옥불에 가지 않을 것이고 나는 특별히 그들 각자를 죽을 때에 보호하겠다.
지극히 자비로우신 예수님, 주님의 성심은 사랑 자체이시니 주님 자비의 위대성을 공경하고 특별히 드러높이는 이들의 영혼을 주님의 지극히 동정심 많은 성심의 거처 안에 받아 주소서.
그들이야말로 바로 주님 친히 발휘하시는 능력으로 힘있는 자들이나이다. 온갖 고난과 반대 세력 가운데서도 그들은 주님의 자비를 믿고 의지하여 전진함으로써 주님과 일치하였나이다. 오 예수님, 그들은 자신들의 어깨에 온 인류를 짊어졌으며 그들은 엄하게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고 그들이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주님의 자비가 그들을 자애롭게 감싸 주실 것이나이다. 영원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 더없이 관대하게 베풀어 주시는 헤아릴 수 없는 자비를 공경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지극히 동정심 많은 성심 안에 감싸여 있는 영혼들 위해 아버지의 자비의 눈길을 보내주소서. 그들은 살아있는 복음입니다. 그들의 손은 자비의 행위로 가득 차 있으며 그들의 마음은 기쁨에 넘쳐 지극히 높으신 주님께 자비의 찬가를 노래하나이다. 오 하느님, 간청하오니 주님께 의탁하는 그들의 희망과 믿음을 보시고 주님의 자비를 보여주소서. 그리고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뿐 아니라 특별히 죽을 때에 그들에게 약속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이 자비를 공경하는 영혼들을 예수님 친히 당신 영광처럼 보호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맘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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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맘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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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맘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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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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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맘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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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여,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오 저희를 위한 자비의 샘이신 예수 성심에서 세차게 흘러나온 피와 물이시여, 저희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성녀 파우스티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나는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리라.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리라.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리라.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나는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리라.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리라.